여러분 안녕하세요. 자연의 메아리 가원TV입니다. 오늘 함박눈이 내려서 가원에 와 봤습니다. 와 봤더니 작년에 만들어 놓은 분재들이 하얀 쌀밥을 고봉으로 담아서 저를 반겨주네요. 하나같이 고봉밥을 만들어 놓았습니다. 어우, 탐스럽네요. 너나 나나 할 것 없이 하얀 쌀밥을 가득 담아서 선사하고 있습니다. 와우, 사람보다 더 고봉밥을 잘 만들었습니다. 아, 자연의 아름다움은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. 카피가 되지 않는 세상에서 하나밖에 없는 고봉밥 전시회 작품들입니다. 어느 분재가 더 예쁜 고봉밥을 만들었는지 분간이 어려울 정도로 심사를 할 수 없을 정도로 아주 탐스럽게 고봉밥을 잘 만들었습니다. 와우. 이제 조만간 햇볕이 비치면은 하나씩 하나씩 사라지겠죠? 새봄이 오면 이 분재들이 연녹색 치마를 입고 나오겠지요? 그때 모습도 정말 보고 싶습니다. 여기는 조선소나무인데 나름대로 하얀 크리스마스 트리를 잘 만들어 주었네요. 넓직한 넓직한 치마를 벌려 하얀 솜을 여기저기 둘러서 예쁜 트리를 만들었습니다. 내년 봄에 이 적송도 푸르고 푸른 이파리를 새롭게 보여주겠죠? 그날이 기다려집니다. 여러분, 이제 한겨울로 접어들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도 건강에 주의하시고 다음 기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